Move! Form a wall! Omen!
공병, 공병들이 너무 길을 못 나. 사거리 시야를 봐야겠어.
Move! Mounted archers!
여기서 뭐 잘 안 보이긴 하네. 잘 보이는 데가 한 이쯤? 이쯤?
Forward!
어차피 여기도 투석기 사거리가 딱 닿긴 해요. 저쪽 투석기가. 처음부터 여기로 왔어도 투석기에 녹아나는 건 어쩔, 어쩔 수 없긴 했어. 근데 내가 닌자 마냥 들어간다고 해도 이게 가능한지가 지금. 아, 너무, 너무 빡빡하다. 좀 널널하게 좀 해야지. 이거 개 많은데? 방패 어그로 안 끌리는 딱 거리가 있었는데 원래 그것도 다 바꿨나 보다, 패치해서. 무지성 돌격으로는 못 이겨.
Cavalry! Sergeants, take command! Take over command!
안전한 곳으로 후퇴?
Cavalry attack! Cavalry charge!
아, 병력 갈린다니깐.
Cavalry! Forward! Forward!
For cavalry! Move! Move! Forward! Move!
나와봐. 내려와봐. 쟤네가 여길로 돌격하는 동안 나는 저 왼쪽으로 가가지고 사다리 놓고 빈대를 비집고 어떻게든 들어 올라가서
Kill them! Foot attack!
나는 절로 뛰어가는 거야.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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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야, 야, 말, 뭐하냐. 나는 절로 뛰어가는 거지. 제발 화살 덜 맞아라, 제발. 아, 아. 나는, 나는 할 수 있어. 나와봐, 나와봐요. 저 들어가, 들어가고 싶은데. 어, 개뚜까 막, 오, 됐어, 됐어. 씨발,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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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내 방패 부쉈어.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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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거요. 나 피 없다. 닌자처럼 뛰어낼 수는 없겠는데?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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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아, 근데 우리 병력이 지금 너무 많이 갈려가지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늦지 않았어. 이 성문만 연다면.
Give 'em hell! Every charge! Everyone after me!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들어와, 들어와. 무조건 들어와, 빨리 여기로. 화살 맞, 화살조차도 맞으면 안 돼. 스치면 사망이야. 암살자가 온다. 암살자 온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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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Attack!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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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도망가죠?
성문 열어줬잖아. 다시 닫혔나? 아, 열려있어, 열려있어, 열려있어. 저, 열었어, 열었어.
Everyone, follow me! Give 'em hell!
와, 이제 나와서 싸운다고? 와, 한방 컷.
Cut them down!
<laughs> 안 돼. 하지마. 이병력으로는 뭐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도르마무가 맞긴 한데.
At them!
아, 근데 왜 사다리로만 가냐, 돌격하면. 성문이 열렸으면 성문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멍청하네.
On me!
혼자 다 잡으면 돼. 혼... 아, 이거는, 아, 진 게 맞는데. 와, 공성, 그냥 공성병기 없으니까 너무 어렵긴 하네요. 어렵긴 해. 수비병력이 되게 많으니까. 게다가 투석기 사거리도 여기저기 다 닫고. 진짜 방어하기, 방어하기는 진짜 좋다, 맵이. 투석기 안 맞으려면 그냥 성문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어, 사다리 가지고 뭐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성문으로 가고, 차라리 그냥 성문을 뚜까 패가지고 부수는 게 빠르겠어.
Yeah! Infantry, horse, cavalry, line formation! Infantry! Form a line! Follow, cavalry, follow, horse on my flank!
Archers! Infantry! Move! Cavalry forward! Move! Archers! Archers! Forward! Loose from it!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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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러지, 또.
Forward! Stand up! Mounted archer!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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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ward! Stand up! Soldiers!
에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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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Infantry! Cavalry! Make a shield wall! Mounted archers! Archers! Soldier! Cavalry! Horse arch! Cavalry! Cavalry! Raise line for infantry! Make a shield wall! Put cavalry! Cavalry! Shoulder to cavalry! Move! Move! Forward! Move! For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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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Infantry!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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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ward!
여기 빠개졌나요? 아, 공성추 빠개졌나요? 공성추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의외로? 근데 공성추 슬금슬금 오고 있는 것 같아.
Cavalry! Mount cavalry! Form a shield wall! Bowmen! Horse! Horse! Cavalry! Mount cavalry! Horse! Everyone! Mounted archers! Forward! Horse archers! Move! Archer! Mounted archers! Archers! Move!
응? 공성추 왔어요? 역시 시스템이 보호하사 이트째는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이러면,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Footmen! Forward!
아, 공성추 왔으니까 이건 이긴 거나 다름없쥬. 어, 왜 딜이 안 들어가지? 갑자기 얘네들 잘 쏘기 시작했다, 수속기.
Move forward!
이것만 부수면 된다. 이것만 부수면 무기방패들 세워두고. 아야, 아, 비켜봐. 아,
Infantry, move! Move! Everyone, kill them all!
온다, 온다. 씨. 칼 들어, 칼 들어. 양손검 들어, 양손검 들어. 어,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어, 밀려, 밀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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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법이야, 얘네들. 성문 열렸으면 끝났어. 이길 수 있어. 야, 야, 앞이 안 보인다. 야, 앞이 안 보인다고. 어, 야, 이 프레임. 방송, 방송 송출 프레임 막 뚝뚝 끊기죠, 지금? <laughs> 잠시만 버텨주세요. 얼른 끝내고. <laughs> 편안하게. 어, 안 돼. 어, 어, 미쳤어, 미쳤어. 아, 누가 나 때리냐, 또.
야, 나 너무, 너무 앞이다. 너무 앞에. 너무 앞이야. 아야. 이 와중에 누가 또 날 때려. 어, 밀린다, 이거. 얘네들 푸시 어마어마한, 어, 어, 아니, 나 죽는다. 죽어연! 죽어연! 저 나가고 싶어요! 여기 갇혔어요! 죽어연! 아하.
Charge! So attack!
잠깐만.
Every forward!
한번, 한번 불러, 불러내자. 한번 불러내자. 꺼내자, 꺼내자. 쟤네들 꺼내자. 어차피 좁은 데선 지금. 꺼내자, 꺼내자. 어, 안 나와.
Charge!
야, 씨, 더러운 새끼들 이거. 이걸 또 안 나오네. 아야, 여기 도, 돌 있어, 돌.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와, 씨. 와, 빡세긴 하네요, 여기. 와, 병력 미쳤다. 한쪽 뚫어내야 돼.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어, 밀린다. 어, 어. 뭔 일이야, 이거. 어, 밀려요, 밀려, 밀려, 밀려요. 어, 밀려요, 밀려요. 뚫렸다, 씨. 와, 힘들다, 힘들어.
Every follow me! Charge!
와, 빡세네. 너무 빡세네 이거. 공성탑이 최고긴 하네요. 궁병이득 보고 가는 게. 역시 성문만 뚫는다고 해도 내 병력도 많이 죽고. 아, 이거 겨우 아스카르 하나 먹는데 이렇게 힘들다고?
So form a line! Give 'em hell!
아, 병력이 갈리는 거는 어쩔 수 없긴 한 것 같아요. 지금 이 도, 이 도시를 먹으려면 공성탑 없이 하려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기 투석기 왼쪽 오른쪽 투석기 사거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방향이 공격할 수 있는 포지션 방, 위치 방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공성탑 있었어도 손에 어마어마한 보동한 공성, 공성탑도 다 빠개졌을 거야. 와, 안 끝나는 거 봐. 여기 한 천 마리 들어있었나 보다. 와, 도시에 병력이 천이 들어있었다고? 아직도 싸워, 아직도 싸워. 안 끝나, 안 끝나.
Attack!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지금? 와, 어, 어리버리타는 것 같은데, 지금? 아이, 또 시스템. 에이, 뭐 하나 껴있나 본데.
아, 또 뭐 하나 껴있나봐요. 저기 뭐 맵에 숨어있나 보네.
Horse, move! Move!
뭐 어디 있는데? 어디, 어디 있길래 그래? 뭐죠? 어디 있죠? 뭐 한 마리가 지금 배 때문에 지금 안 끝나는데
Kill them all!
어디, 어디 있길래? 어? 잡았는데? 뭐 어디 있었던 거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시스템의 가오가 어, 약간 나한테 가오를 주는 듯 하면서 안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졸라 좀 또 저런 안 걸리는 거 개짜증나기도 하고, 저거 뭐지? 아, 병력은 많이 또 죽었어요. 죽기는. 그럼 포로부터 팔아야죠. 포로 천백이십이. 아씨, 이거 그냥 다 팔아버려야겠는데? 괜히 이거 먹었다가 유지 안 될 것 같은데? 티어 높은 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가져가고, 티어 삼 티어 쪽은 다 잘라버려야겠다. 귀족병종 아니면 삼 티어 쪽 다 잘라버리고 사 티어에서도 좀 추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요 도시에 천 마리가 있었다는 게 놀랍긴 합니다. 지금 이 도시에서 저 이렇게 많은 병력 있는 거 처음 봐요.
여기에 이게 이렇게 많이 있을 그게 아니긴 하거든요. 이 도시가 원래 번영도도 되게 잘 발달 안 하는 되게 외진 도시라 가지고 뭐 게임 끝날 때까지 와도 거의 몇천 안 되는 애들인데 이게 이렇게까지. 나머지 프로는 제가 데리고 다니죠. Auto trade 하고 아세라이말 더 사고 도시관리 보죠. 아, 관리가 개발이 잘 돼 있고 문제는 번영도도 높긴 생각보다 높네요. 여기가 여기 되게 잘 관리되고 잘 컸네. 뭐 번영도 내가 공성 친 건데도 육천이 유지되는 거 보면은 인정한다. 이 정도면은 천 마리가 있을 수도 있지. 공방 수익률 나쁘지 않죠. 아스카르 내꺼. 그러면 와, 이거 바로 플러스로 변환되고, 물론 내 병력 갈린 것도 있긴 하지만. 어? 오, 라단이 군대 모았어요. 오, 라단이 가주, 가주 역할을 하네. 전쟁 열리니까. 저거 첫날 밤은 보내고 저러는 건가? 음, 그러면 베리알성 먹고 아스카르 뺏었으니까 이제 집 없는 친구 생기지 않았나? 음, 여기네. 얘네 샤이마, 샤이마 얘 데리고 와야겠다. 저거 베리알성 먹, 베리알성 먹고 샤이마 클랜 데리고 오면 될 것 같네요. 근데 병력이 아직 회복이 안 됐다는 거랑 수비대 백구십칠 바로? 아, 우리 애들이 넣어줬나 보구나.
근데 뭐 가져와서 먹을 건 없네. 됐고 돌아다니죠. 이 정도면 잠깐은 버틸 수 있어. 내가 달려올 때까지는. 타이마 감옥에 있었다고요? 감옥에 있어도 감옥에서 말 못 걸 텐데. 없죠? 아, 운키드는 안 풀어줘. 운키드는 안 풀어줘. 근데 라단이 영향력 없어서 군단 크기가 좀 라단이랑 쉽나? 잠깐 가서 오더가 있나? 오더 됐고. 주둔군 좀 빼 가죠. 병력이 지금 빵꾸가 나가지고.